안녕하세요. 제가 먼저 욕보고 사용해 본 것을 소개해드리는 Yokbonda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진심으로 부탁드려요. 오늘은 워크 계산기라는 웹사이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워크 계산기는 근로자들을 위한 모든 종류의 계산기를 한 곳에 모아둔 허브 같은 곳인데요. 시급 계산부터 실수령액, 퇴직금, 그리고 4대 보험까지 직장 생활에 필요한 모든 계산을 한 방에 해결해주는 아주 유용한 사이트입니다. 제가 직접 한번 사용해봤습니다. 이 사이트는 직장인이라면 누구나 궁금해하는 급여나 퇴직금 관련 계산을 아주 쉽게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월급 명세서를 보면서 내 실수령액이 왜 이렇게 되는 건지 궁금했던 분들, 퇴직금을 얼마쯤 받을 수 있을지 알고 싶었던 분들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복잡한 수식을 일일이 찾아볼 필요 없이 간단한 정보만 입력하면 정확한 결과를 얻을 수 있거든요. 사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사이트에 접속하면 시급 계산기, 실수령액 계산기, 퇴직금 계산기 등 여러 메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실수령액 계산기를 사용하려면 자신의 월 급여와 비과세액, 부양가족수 같은 정보를 입력하면 됩니다. 그러면 소득세, 지방소득세, 4대 보험료가 각각 얼마인지 자동으로 계산해서 세후 실수령액을 알려줍니다. 퇴직금 계산기도 마찬가지로 입사일, 퇴사일, 그리고 평균 임금 같은 정보를 입력하면 예상 퇴직금을 계산해줍니다. 제가 직접 제 정보를 대입해서 해봤는데 복잡한 계산을 한 번에 해주니 정말 편리했습니다. 제가 직접 써봤는데요. 이 워크 계산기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통합입니다. 근로자들이 궁금해하는 여러가지 계산을 각각 다른 사이트에서 찾아다닐 필요 없이 이곳 한 곳에서 모두 해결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았습니다. 그리고 사용법이 매우 직관적이고 쉬워서 컴퓨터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어려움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정확한 수치를 제공하니 급여나 퇴직금 관련 계획을 세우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4대 보험료가 어떻게 계산되는지 상세하게 보여주니 내 월급이 왜 그렇게 책정되었는지 이해하는데도 좋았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도 몇 가지 있었습니다. 아직은 계산기 기능 외에 근로자에게 유용한 다른 정보, 예를 들어 노동법 관련 팁이나 정부 지원금 같은 정보들은 제공되지 않는 점이 아쉬웠습니다. 이런 정보들까지 함께 제공된다면 근로자를 위한 진정한 통합 허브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계산기의 결과에 대한 좀 더 자세한 설명이나 예시가 추가된다면 초보자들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진심으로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영상 더보기에 링크가 있으니 꼭 참고 부탁드려요.